이렇게 돼 있어요, 지금.
음, 음,
오.
그래서 사실상 최고위원 후보도 이게 지금 오늘 8명이 올라왔는데 이게 지금 다니는 걸 보면은 무슨 계파 불용하면서 난리를 치더니만 그걸 당헌 당규에 넣더니 김문수 후보 다니는데 김재원이랑 손범규 후보 같이 댕겨요.
네. 네.
김문수 후보 다니는데.
세뚜 세뚜.
예.
네.
그리고 어제 뭐 장동혁 쪽 캠프에서 돌리는 것 같은데 카드뉴스가 당원들 단톡방에 도는데 가운데 장동혁을 놓고 왼쪽에 신동욱, 오른쪽에 최수진이야.
네. 최수진.
그냥 이게 뭐 그냥 완전히 그냥 네, 눈 가리고 아웅에 그냥 자기들의 그 계파가 완전히 그냥 그 러닝메이트 투표를 하고 있는 겁니다.
눈 가리고 아웅이죠. 네. 맞아요.
근데 지금 최고위원이 1인 2표제거든요. 1인 2표제인데 그러면 장동혁을 뽑는 사람들은 신동욱, 최수진을 뽑아요.
그렇죠.
김문수를 뽑는 사람들은 김재원, 손범규를 뽑아요.
김재원과 손범규.
그리고 여기 개혁파는 김근식, 양향자를 이제 뽑게 돼 있어요.
그렇죠. 그렇게 되겠죠.
예.
네, 네.
그 구도가 지금 3-3-4 구도예요. 그러니까 이게 결집되는 거에 따라서 이제 당락이 좌우가 될 건데 여기서 4명이 당선되니까 결집되는 거에 따라서 당락이 좌우가 될 건데 여기서 키플레이어가 되는 게 양쪽 어느 구도에도 속하지 않는 김태우와 김민수예요.
네, 네.
그래서 이 김태우와 김민수는 그러니까 김민수는 요즘 김문수 후보를 조금 따라다니기도 하기는 하는 것 같아요.
네.
김민수 쪽은. 예.
김민수는 김문수 쪽으로 좀 기울어 있다.
근데 그러면 김문수 표가 또 갈라지는 거니까 나쁘지 않아요.
그러네.
김태우는 도대체가 그래서 제가 김태우를 떨어지는 후보 올려놨던 건데 김태우는 특별히 누구랑 러닝메이트로 움직이는 그런 모습이 보이질 않습니다.
음,
근데 어쨌든 간에 지금 평론가님 얘기를 들어보니까 김태우는 윤어게인파 쪽에서 좀 밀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럼 장동혁 쪽에서 밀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이제 김태우와 김민수가 이쪽 표를 얼마나 갈라주느냐에 따라 우리 쪽 김근식 양향자의 당선 가능성이 올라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쪽이 지금 8명인데 6명을 차지해버렸고 우리가 2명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 절대적으로 구도로는 선거는 진짜 구도잖아요.
네네.
음,
그렇죠.
구도가 되게 제 지역구에서 이학재 의원이 마지막으로 3선으로 붙었을 때 득표율과 제가 떨어진 득표율이 불과 2% 차이밖에 안 나는데 이학재 의원은 그때 3선으로 당선이 되고 저는 2% 낮았는데 17% 차이로 졌거든요.
네.
이유는 하나였어요. 국민의당 후보가 있냐 없냐.
음,
그러니까 <laughs> 구도거든요.
그러네. 구도네.
국민의당 후보가 하나 있어주면 민주당 표를 갈라주면 그러니까 이건 알 수가 없는 거라서.
그러니까 첫째는 인지도, 둘째는 구도.
맞아요.
그러네요.
인지도랑 구도인 것 같아요.
그러네요.
근데 구도인데 지금 구도가 우리한테 나쁘진 않아요. 구도가.
그럼 만약에 김문수와 그 김태우가 사퇴를 한다라고 하면 이거는 사실 좋지 않은 시그널이네요.
아, 그렇죠. 그거는 좋지 않은 시거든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김민수와 김태우를 사퇴시키는 방안을 저쪽에서 쓸 수도 있는 거죠.
그러네요.
근데 이게 최고위원 선거에 나오려면 4천만 원 내야 되거든요.
그러네요. 그렇죠.
4천만 원을 포기하고 사퇴해야 돼요.
그거 쉽지 않겠다. 어차피 돈 낸 거, 돈 내면.
근데 이제 뭔가 대가가 있어야 되죠.
예, 예.
그만큼의 절박함이니까.
음.
즉 적당히 사실은 적당히 이쪽 그러니까 개혁파의 움직임이 보여야 되는데 개혁파가 one side하다 그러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사퇴시킬 거라고요.
네.
어.
절박하니까. 근데 지금은 이 삼각 구도가
그렇죠. 네.
맞아요.
어느 정도 자기네들이 그냥 분열되더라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음.
요런 정도면 사퇴 안 하고 계속 가는 거고. 그러니까 지금의 상황은 서로 서로 그냥 가볼까 한데 여기에 이제 어느 쪽이 완벽하게 삼자 구도가 아니라 한쪽이 1강이고 2강이 됐다.
음.
그럼 그다음부터는 고민이 또다시 시작돼야 되는 상황이겠죠.
네, 네. 음. 음.
근데 이게 재밌는 게 최고위원 선거는 여론조사를 별로 안 해줘요. 그러니까 깜깜이야.
그렇지.
그래서 사퇴하기가 쉽진 않을 거예요.
음.
그리고 이게 공식적으로는 어쨌든 같이 돌아다니긴 하는데 공식적으로는 계파를 표방하지는 못하게 돼 있다 보니 그러니까 그것도 좀 또 헷갈리는 요소가 될 것이고, 그러니까 김민수 후보와 김태우 후보의 추후 행보가 이제 개혁파 두 명이 들어가게 되는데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이다.
네네. 네네. 음. 네. 음.
그리고 저는 이제 어제까지 양향자 후보보다는 함운경 후보를, 왜냐면 어떻게든 함운경 후보를 살려서 올려놔야 우리가 4명을 만들 수 있겠다 싶어서 그랬는데, 그러면서 이야기를 했던 게 뭐였냐면 양향자 후보가 되게
네.
그럼요. 엄청 전략적이세요.
영리한 포지션을 움직여요. 그러니까 제가 어제 방송에서 언더73 방송에서 제가 얘기를 했는데 양향자 후보가 되게 운동장을 넓게 쓰고 있어요.
네네. 음.
이게 왜 그러냐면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 삼국지 중에 최수진은 어제 그 당원들 카톡방에 돌았어요. 장동혁, 신동욱, 최수진 이렇게 해서 당원들 카톡방이 돌았단 말이에요, 어제.
네네.
그러니까 최수진은 장동혁 쪽에 서 있단 말이에요.
맞아요.
근데 김문수 쪽이 여성 후보가 없어요.
음.
김문수 쪽이.
음.
그래서 김문수 쪽에서 하는 행사에 보니까 김문수, 김재원, 손범규 당연히 있고 거기에
양향자.
양향자.
양향자, 그다음에 장영하, 김민수가 가서 이렇게 같이 손을 들고 있는 사진이 나오더라고요.
네. 음.
제가 그래서 그걸 보면서 아, 양향자 의원이 전략적으로 잘 움직이고 있다.
네, 네. 맞아요.
왜냐하면 양향자 의원은 여기에 기반을 둔 상태에서 김문수 쪽에 여성 후보가 없는 김문수 쪽으로 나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좀 이런 식으로 양향자 의원이 움직이는 거에 대해서 전략적으로 움직이는 거에 대해서 응원을 해줘야 됩니다.
아, 그렇죠. 예, 맞아요.
예, 이게 후보가 저도 선거 때 저도 선거 때 그 불려서 가기는 했지만 그쪽 사람들이 불려서 가긴 했죠. 자유통일당 우리 지역 사무실에 불려갔었거든요, 저도.
음. 네, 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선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선거 때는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양향자 의원은 이 김문수 쪽과 장동혁 쪽도 은근히 갈등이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 갈등을 파고들면서 운동장을 좀 더 넓게 쓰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도 우리가 좀 지켜봐야 되고 양향자 의원이 거기 가서 한 표를 가져오면 사실상 두 표를 가져오는 효과가 같기 때문에 그래서 어쨌든 지금 우리 쪽은 김근식 양향자로 몰아주고 양향자 의원은 그쪽으로 뛰면서 김문수 쪽으로까지 확장하도록 이렇게 하면은 가능성이 더 열리죠.
그렇죠. 예. 근데 네. 근데 사실 그것도 있고 어제 저희 뉴스엔진의 10시에 양향자 후보가 나오셨었는데 이분은 그 얘기를 딱 그냥 선을 그어서 뭐라고 하셨냐면 내가 여성이라고 해서 최수진과 나의 1대1 구조라고 보는 그런 얘기는 절대 하지 마라.
네.
내가 당대표에서 최고로 내려왔잖아요. 그러니까 이분은 수석 최고를 바라시더라고요.
그럼 운동장을 넓게 쓰시는 거죠. 그러니까 운동장을
바람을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뭔가 저표, 이표에 대한 이제 넓게 쓰는 것도 있지만 본인의 포지션에 대해서 어느 정도 좀 딱 가지고 가려고 하시는 욕심도 있기 때문에 하여튼 지금 구조로서는 양향자 후보는 좀 유리하다라는 생각도 좀 들어요.
넓게 쓰는 거죠.
지금 선거는 세 가지잖아요. 아까 인지도 말씀하셨지만 인지도가 인물이잖아.
네, 네,
인물. 인물 본인. 아무리 뭐가 뛰어나더라도 후보 본인의 그 상품이 뭐 안 좋으면 사실 안 돼요. 컷오프가 그걸 좀 증명을 했고, 그 다음에 구도, 뭐 박변이 오늘 계속 구도를 얘기했고, 하나가 더 있어야 된다.
네. 하나 더.
바람.
그죠? 바람은 예.
바람.
어저께 김근식 후보가 오늘 나와서 같이 얘기를 했는데 끝나고 이제 이렇게 같이 엘리베이터를 탔는데 너무 힘들어요.
네. 네.
그래서 왜? 그랬더니 바람이 안 일어난다.
네.
없다. 사람들이 저기를 안 한다. 관심이 없다.
맞아. 뭔가 흥행의 요소가 요즘 없어.
관심이 없다. 그걸 되게 아쉬워해요.
맞아요,
네.
어찌됐든 바람은 사실 개혁파가 일으켜야 돼요.
맞아요. 맞아요.
왜냐하면 개혁파가 개혁의 바람을 일으켜야지.
예, 예.
저쪽은 지키려고 하는 거고, 공성전에서 지금 성을 무너뜨리려는 건 개혁파잖아요.
네.
성을 지키려는 건 수구파고.
네.
바람이 필요하다.